어, 푸냥이 노트북 가져왔네. 게임?
게임 같은 소리 하네. 자소서 쓰잖아.
어, 어디 넣었는데 회사?
아직 안 정했어.
대상도 없이 자소서를 쓰는 건가?
일단 써놓는 거지 미리미리. 현명한 자는 비 오는 날 지붕을 고친다 몰라?
맑은 날에 고쳐야지.
그나저나 회사 어디에 넣어야지? 모조리 다 넣어?
아니, 모조리는 좀.
아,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
또로롱.
어, 어디에 거는 거야?
안녕하세요. 쥬식회사 인사과 묭과장.
저기요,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예요?
네, 어, 아무래도 저희 음...
저희 회사 이런 소리 말고요. 아, 이럴 게 아니지. 딱 기다려요.
또로롱.
얘들아, 가자.
나는 할 일이 있어서 먼저 갈게.
어, 왠지 여길 것 같았어. 죄송해요, 명가님.
외부인의 출입은 사전에
미래 입사 지원자일 수 있다고요. 그래서 좋은 회사가 어디죠? 아니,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죠?
음, 좋은 회사라는 건 굉장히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도 일반적인 조건은 존재해요. 먼저 급여가 있을 수 있겠죠.
연봉!
맞아요. 하지만 급여의 종류 중 연봉은 초과근무나 성과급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에 근무한 시간에 비례해 얼마나 보상이 지급되냐는 시급 쪽이 조금 더 명확한 조건일 수 있죠.
근데 어떤 회사가 정직원 뽑는 공지에 시급을 써놓겠냐고요. 다 연봉만 써놓지.
그렇죠. 아르바이트 등 단기 고용과는 다르게 국내 많은 기업은 대부분 초과근무 수당과 상여 등을 포함해 연간 총 지급되는 금액만을 적어놓는 경우가 많아요. 따라서 고연봉을 보고 입사를 했는데 하루 열 시간 이상의 근무가 강제되는 경우도 종종 있죠.
아, 그래서 시급이라고 말씀하신 거구나.
하지만 푸냥 씨의 말씀대로 그러한 상세 근무 여건까지는 명기해둔 것이 없으니 여러 취업 사이트 등을 통해 연봉만이 아닌 회사의 근무 인정 성향이나 성과급 등도 미리 알아두면 유용해요.
근무 인정 성향? 그게 뭐예요? 엠비티아이 같은 거예요? 아이에스티제이씨?
아니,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포괄임금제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냐부터 해서 화장실이나 담배, 커피타임 등의 자리 비움 시간을 얼마나 근무에서 제외하는지 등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리 비우는 걸 빼는 것도 그렇지만 포괄 쓰는 건 다 나쁜 회사 아니에요?
포괄임금제가 전산화와 더불어 사라져야 할 제도이긴 하지만 현재는 포괄임금을 사용하는 회사가 상당히 많아요. 포괄보다 더 중요한 건 초과근무 급여를 제대로 산정해 지급하는지, 그리고 야근을 얼마나 강제하느냐죠. 야근이 강제되지 않는 포괄은 직원 입장에서 유리한 측면도 있으니까요.
맞아, 야근 안 해도 야근 수당 준대.
우냥, 너 모르는 거야? 그런 회사는 없어. 정신 차려.
어, 어.
그리고 업무 강도 또한 중요한 조건일 수 있죠. 급여나 시급이 동일하더라도 업무의 강도가 강하면 컨디션 관리를 추가로 더 신경 써야 하고 근무가 없는 휴일 스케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업무 강도는 높아도 좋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일 많이 배우면 나중에 좋죠.
오, 푸냥, 회사 생활 안 해봤어.
뭐?
비슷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것과 업무 강도가 높은 것은 조금 의미가 달라요. 여러 업무를 돌아가면서 해보거나 주체적으로 일의 메인이 되어 업무를 진행해보는 것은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일의 성격은 단순하지만 신체나 정신을 혹사시키는 업무라면 그렇다 보기 어렵죠.
흠, 가령 예를 들면요?
방사능에 오염된 자갈을 하루 종일 줍는 등의
그런 걸 하겠냐고요.
아니요, 그건 저도 안 해요.